새로 생긴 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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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방입니다. 근데 여기 아예 꺼져 있는데 카드?
그러니까. 현금밖에 안 되나 봐.
여기 육회에 2,500원이었거든요. 여기 미끼 떡밥이 이런 게 있어요.
와리가리?
<laughs> 와리가리 못하면서 되게 와리가리.
무거울 것 같은데? 어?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제발. 될 것 같아. 찾아봤다. 제발 힘을 줘. 몽둥이를 끌고 오고. 자, 할 수 있어. 자, 몽댕이를 잘 꽂아서. 집게가 좀 이상한데. 오, 좋아, 좋아. 됐어. 눌러! 싫어, 끌어!
아, 이게 안 끌리네. 머리 잡아야 돼.
<clears throat>
진짜 머리만 잡을게.
들까? 무거울 것 같은데.
아, 걸리지 마. 아이고, 제발.
좋아, 좋아, 좋아. 아! 궁뎅이만 잡아볼까? 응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끌어와. 끌어와. 좀 끌어온 것 같은데?
한 번 더?
좀 대가리보다 더 뒤로.
제가 왜 뒤로?
겨드랑이. 아니, 아니. 뒤로. 좋아, 좋아. 무거우니까.
아, 안 들어가는데?
아, 내가 해볼까?
아. 선수 교체. 선수 교체. 잘 잡았다. 잘 잡았다.
오! 아.
점점 뒤로 가는 것 같아. 좀 끌어야 되나 봐, 계속. 좀 더, 한 번 더 끌지. 아, 아까처럼.
진짜.
다리 사이로 집게 들어가. 아니, 아니. 아, 저기요.
아, 끝났어.
잡아. 아, 안 되네. 오늘 집게가 잘 안 들어가.
끌다?
아, 안 돼.
아, 여기 안 할래. 조용히 끌당하겠습니다.
잘 나왔다.
어? 얘가 더 집게 힘이 없는데? 얼굴 잡을까? 어? 아, 그러니까.
너무 약한데?
어, 어, 오! 아, 아, 아씨. 아크릴 안 걸리게 조심.
어, 돌아갔어.
아,
아, 어? 뭐?
아,
어?
어? 와.
어떡해?
짱구 대갈스만 잡아? 어? 된 것 같아.
아,
아,
제발.
어?
아,
아, 아,
너무 사기다.
바로 나오는데? 아, 에반데?
되게 걸려. 그냥 뒤에 있는,
시간. 어?
에? 어?
아.
아이씨. 아. 아.
아.
입구에 걸쳐져 있는 키티. 어?
어, 잘 잡았다.
잘 잡았다. 어?
어?
에? 뭐야? 잘 몸을 와리가리해서 잡아봐.
와리가리 된다고?
뒤집기 하기엔 너무 높아 있어서 집게가.
지금 와리가리 안 돼.
그래?
끌당?
<laughs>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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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?
아.
아. <laughs> 아, 어려워졌는데요.
여기로 가볼까요?
근데 잘 잡는다.
응.
그럼 이 키티를 한번? <laughs>
<clears throat>
저기처럼 잘 잡아주면 참 좋을 텐데. 어디?
어?
어?
잘 잡았,
아니야. 몸을 잘 잡아야 돼. 어? 잘 잡았지 않습니다.
아.
뒤에 있는 애로.
갈까?
안다?
모르겠어.
제발! 잘 잡았어요.
어?
아.
비닐에 걸렸는데.
아. 될 듯 말 듯 안 되네. 이게 아예 긁는 건 아니고 또 잡았긴 잡아가지고.
여기가 더 잘 잡은 것 같아.
예? 응. 오, 과감한 집. 저희 출구에 한 발이 걸렸어. 비닐에 걸리는 거 아니야? 걸진 마시고요. 몸을 잘 잡으세요. 좋다.
뭐가 좋아?
아, 와, 이게 안 되네.
아. 맞아. <clears throat>
뭐 하시죠?
개구리? 못 봤죠? 어, 잘 잡았는데?
오, 올.
크다.
올. 대박이다.
아, 어떡하죠? 될 것 같죠?
여기 고리에 걸어보는 건?
어, 걸까?
걸기가 쉽진 않을 것 같지만. 누르지 마! 어떻게 한 거죠? 어? 어려운데? 아니, 제가 입구를 또 막고 있잖아, 발로. 어? 뭐야? 됐다.
누르기?
지금 가방끈이 하나 걸려있는 상태에서. 아, 끌어야 되나? 몸을 좀 잡아야 되나? 아, 어떡해?
뒤집기?
좀 크게 돌아야 돼. 얼마 쓰신 거죠?
아,
아, 어?
아,
어, 어, 어. 망했는데. 어떻게 한 거야? 아,
될 것 같은데? 보인다.
너무 계속 그대로인데?
뒤집기?
귀를 잡아봐. 그럼 양쪽 귀를 잡아봐.
어디?
양쪽 귀를 얇게.
이렇게?
어,
아닌데?
어, 어, 어.
아. 아, 어? 어? 어, 제발. 아. 아. 제발. 뒤집어라. 아, 제가 너무 높아. 아. 진짜 곤란한 상황인데. 아. 어? 아, 헐. 신중해. 아, 몸을 잡자. 어. 어. 누르기? 눌러보자. 아, 안 돼. 좀, 아, 맞았어. 아하. 아. 아, 머리 잡으면.
잘 걸렸는데?
와시죠. 아. <laughs> 어. 아.
아, 될 것 같은데.
아. 희망 고문이다, 진짜. 아, 너무 잘 잡았네. 어?
아.
어, 된다, 된다.
고리에 걸어야 되나?
제발.
고리에 그냥 눌러봐, 걸어서.
내가 알아서 할게.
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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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짱구라도 또 뽑자.
아니야, 얘는 와리가리.
아, 이 얼굴 우리의 심정입니다.
얘 얼마 썼니? 5만 원 넘게 쓴 거 아니야?
아,
좋아? 어, 어, 어.
얼굴을 잡으면.
아니야, 몸을 더 끌당해야 돼.
아, 택 잡았는데?
아, 아. 한 번만 더.
어? 어?
잘 들어갔다.
어? 어.
아, 아.
어?
뒤집기?
어?
제발.
어?
어, 될 것 같지?
응.
와리가리.
아니.
아니야?
아, 몸을 한 번 더. 머리가 박히면 최악인 거다. 세워져. 제발. 아.
아. <clears throat> 그냥 와리가리.
아니, 못하잖아. 좀 더 출구 쪽으로 잡아보지.
아,
머리 잡으면 되지 않아, 이제?
그럴까? 아니야, 너 말 들었다가 안 돼서.
<laughs> 아, 회오리 더 쳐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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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5, 4,
뒤집기 한다? 아, 아. 아니, 이번엔 머리를 더 잘 봐.
아.
어, 제발. 아, 아.
내가 회오리 쳐볼게.
6, 5, 4, 3, 2, 1. 뭐 하세요?
괜찮아. 거의 누르는 식으로 가봐. 어. 제발. 어. 다 왔다고? 어? 좋아. 좋아. 으아! 와, 다 왔지? 어? 우와, 진짜 다 왔다. 와. 흔들어주세요. <laughs>